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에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등록이나 신앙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교회 홈페이지 새가족 등록 배너를 이용하여 주시고 자세한 사항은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일 공동회의를 통해 두 분의 피택 장로님과 9분의 피택 안수집사님, 5분의 피택 권사님을 선출하였습니다. 새롭게 선출되신 임직자분들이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뜨거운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11월 한 달 동안 가을 편지라는 주제로 담임 목사님 설교가 진행됩니다. 결실의 계절인 가을을 맞이하여 말씀의 은혜와 풍성한 전도의 결실을 맺는 감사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2020년 하반기 따뜻한 동행이 11월 넷째 주와 다섯째 주 2주간 동안 대면과 비대면으로 함께 진행됩니다. 모든 성도님들이 주님의 마음을 품고 잃어버린 영혼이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기도하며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 작정하신 오이코스들을 초청하여 함께 은혜 나누시길 소망합니다. 로비에 비치되어 있는 오이코스 명단 카드를 작성하여 주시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의 확산을 예방하고 온전한 예배의 회복을 위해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부교역자와 사모, 순장님들과 함께 릴레이 금식 기도가 진행 중입니다. 한 끼씩 돌아가며 금식하는 기도가 은혜 가운데 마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기도 후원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를 섬기는 귀한 자리에 성도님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순수한 마음과 뜨거운 열정으로 함께하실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모집 분야는 찬양팀 싱어와 주기쁨 찬양대 오케스트라이며 자세한 사항은 교회 주보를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일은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한 해 동안 함께 동행하여 주시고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부 교육을 받으면서 사모님이 이렇게 교육해 주시는 것들 모든 것들이 지금 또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돼가지고 금방 잘 까먹는데 책을 보면서 메모도 해놨으니까 그걸 보고 잘 적용하고 제 삶의 신앙생활에 굉장히 필요한 부분이다. 너무 감사하고 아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했는데.
네, 저는 사실은 모태신앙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60에 가깝게 신앙생활을 해오면서도 새롭게 교회에 가서 새가족으로 교육받고 싶은 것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건 꼭 한번 받고 싶다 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등록하고 또 좋은 교육 과정을 통해서 그 사모님의 아주 진솔한 이야기, 정말 또 그 열정, 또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되며, 또 처음 또 교회에 등록하는 새교우들한테는 꼭 필요한 그런 주제를 가지고 5주간에 걸쳐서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저에게도 유익했고, 만일 처음 주님기쁨의교회에 오는 교인이라면 아, 이 과정을 꼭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에게는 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지난주 새로 등록한 새가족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